아니, 나 예전에 트젠바 다닐 때 어떤 남자 손님이 내려온 거야. 그래서 내려와갖고 앉았는데 술을 시키더라. 그래서 술을 시켰어. 근데 커튼이 있는 가게였어, 우리 가게가. 트젠바였는데. 근데 나한테 갑자기 벨트를 빌려달래. 어. 그래서 벨트를 가져다 줬어. 그랬더니 벨트를 누나들이 그 남자를 때리면서 야, 씨발놈아, 씨발놈아, 정신 차려 씨발놈아 이러면은 내 주인님, 내 주인님 더 때려주세요 이러는 거야, 내 벨트로. 막 정신 차리라고 씨발놈아, 씨발놈아 이렇게 때리면은 주인님 더 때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더 때려주세요, 더 때려주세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막 어떤 누나도 막 어디서 막 이상한 곤봉 같은 거 들고 와갖고 존나 이렇게 때린단 말이야. 그러면은 또 가, 어, 주인님 말만 듣겠습니다 이러고 막 발 빨고 막 발 그 사이사이도 막 빨고 막 코도 빨고 막 귀도 빨고 막 그러는 거야. 아, 변태도 이런 변태 새끼가 없다니까 씨발놈이. 그래서 아우, 내 벨트 다시 돌려받고 싶어서 몰래 이렇게 벨트 가져오려고 하는데 아직 안 된다면서 삼촌아 벨트 더 써야 돼 이러면서 내 벨트 가져가는 거를 막는 거야. 맞는 거 좋아하는 변태가 실존해? 난 게임에서 처음 접했을 때도 충격적이었는데 맞는 거 좋아하는 변태들이 있다니까. 그래갖고 막 싸대기도 때려. 트랜스 누나들이 막 싸대기 때리면 아, 진짜 잘못했습니다 누나, 잘못했습니다 누님, 잘못했습니다 주인님 막 이지랄을 하는 거야. 존나 웃긴 거야 나도. 그래서 내가 그 트랜스 누나가 나왔을 때 내가 내가 때려도 저런 반응 나올까 이랬더니 얘 네가 때리면 싸움 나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 그렇구나 이랬어. 내가 이제 그냥 업무를 봤어. 그냥 컵 닦고 그냥 정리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이제 나한테도 그 남자가 자기 좀 때려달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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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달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벨트로 나도 이렇게 때렸어. 그랬더니 주인님 더 세게 때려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벨트를 진짜 세게 때렸어. 이렇게 짝 하고 때렸어. 그랬더니 주인님 너무 좋아요. 주인님 너무 좋아요. 막 이 지랄하는 거야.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나 봐. 그래서 내가 때리는 것도 좋아하고 아가씨 누나들끼리 때리는 거 좋아하고 막 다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어, 돈 받고 때리는 거면 개꿀이네 했더니 나한테 오만 원짜리 두 장 주면서 더 세게 때려달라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내가 오만 원짜리 두 장 받으니까 너무 신나갖고 엎드려 뻗쳐 이래갖고 엎드려 뻗친 상태로 내가 벨트를 엉덩이로 이렇게 존나 때렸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랬더니 네 죄송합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주인님 막 이 지랄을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주인님, 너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 내가 이랬더니 어 모르겠습니다 주인님, 잘못했습니다 주인님 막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앉아. 내가 이랬어. 그래서 앉았어. 그랬더니 누나들은 웃겨갖고 가- 이제 가만히 쳐다만 보는 상황이었어. 그리고 때리다가 뭐 더 때릴 거 없나 이렇게 해서 그 사람 지갑을 봤는데 그 사람이 공무원이었던 거야. 공무원. 어디 공무원인지 지금 자세히 모르겠는데 내가 옆에 있던 누나가 어머 공무원이네 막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그 남자가 예 맞습니다. 저 공무원입니다. 더 때려주세요. 막 이지랄을 하는 거야. 음. 그래갖고 더 때려달라 그래갖고 내가 싸대기를 이렇게 이렇게 툭 때렸어. 그랬더니 이렇게 맞고 아 좋습니다. 이지랄해. 그래서 내가 싸대기 한 대 이렇게 톡 쳤어. 그랬더니 아 좋습니다 주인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동전 넣어야 때릴 수 있는 펀치 기계 마냥 이건 돈도 안 넣어도 되는 펀치 기계 아니야. 음. 그래갖고 이렇게 때렸다니까. 어, 술 한 병 더 시킬까? 이러니까 술 한 병 더 주십시오. 근데 더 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이러는 거야. 술 더 갖다 드릴게요. 내가 이러고 갔어. 그래서 술을 갖다 줬어. 술병을 깠어. 그랬더니 나한테 존댓말 하지 말아주세요. 이러는 거야. 존댓말 하지 말라고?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네, 존댓말 하지 말아주세요. 저를 하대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내가 알겠어. 씨발로마 술 한잔 해. 이랬더니 이제 그 사람이 네, 알겠습니다. 그랬더니 스트레이트로 술 한잔을 이렇게 먹더라. 또 벨트 가지고 내가 몇 대 또 때렸어. 그랬더니 이제 아우 나도 이제 재미없는 거야. 너무 때리자, 때리고 때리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아, 누나들이 이제 누나들이 이제 때려 이랬더니 누나들이 이제 가서 막 때렸나 봐. 막 이렇게 룸 안에서 이렇게 때렸나 봐. 이렇게 커튼으로 가려져 있는 룸 안에서 막 때렸나 봐. 그랬더니 이제 나 다시 나를 불러달래. 거기 앉아있는 트랜스 누나가 예 학두야 다시 와라 이래갖고 내가 다시 갔어. 그랬더니 나보고 발 빨게 해줄 수 있니? 그래갖고 아우 발 빠는 건 좀 그렇다 안 된다 이랬더니 나한테 십만 원을 또 건네주는 거야. 그래서 발 빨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바로 이제 신발 벗고 양말 벗고 바로 발을 갖다 댔어. 그랬더니 막 발을 막 빠는 거야. 엄지발가락을 막 빠는 거야. 음, 이거 언제 동안 빨 거야? 했더니, 아, 주인님, 좀 더 빨고 싶습니다. 좀 더 빨고 싶습니다. 이러는 거야. 음. 그래갖고 닥터피쉬인 줄 알았어, 씨발. 어, 닥터피쉬인 줄 알았다니까, 씨발. <laughs> 그래갖고, 그래갖고 이제 닥터피쉬가 이제 발 다 빨고 이제 나는 이 팁 이십만 원 받았잖아. 그래갖고 이제 술 빼야 되니까 누나들끼리 막 술 작업을 했어. 그래갖고 이제 또 술 한 병 더 시켜도 돼? 이러니까 아 갖다 주십시오 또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 술을 또 가져다 줬어. 그래서 세 병째야, 세 병째. 세 병째를 이렇게 먹는데 너는 왜 안 먹어 씨발로마 내가 이랬더니 아 먹겠습니다 이러면서 또 술을 이렇게 먹어. 그랬더니 이제 그 변태가 자기한테 오줌 싸줄 수 있냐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건 안 된다 이랬더니 혹시 빨 혹시 이렇게 구강 성교를 할 수 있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건 안 된다. 음.
그랬더니 구강성교 할 수 있습니까? 이래서 갖고 아 그건 안 된다. 그거는 나랑 관련 없다. 누나들이랑 얘기해라 이러고 나는 조용히 나왔지. 근데 어떤 누나가 이 차 나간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 차를 나간대. 이 차를 나가갖고 또 때려달라고 할 거 아니야. 그래갖고 이제 삼촌아 가서 때릴 거 없으니까 너 벨트 좀 빌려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벨트를 꺼내갖고 누나한테 빌려줬어. 그랬더니 살살 다뤄줘 누나. 내가 이러니까 그 누나가 알았어 걱정하지 마. 살살 다뤄줄게 이러고 갔다가 돌아오니까 그 누나가 갑자기 승이 나 있는 거야. 막 승질이 나 있는 거야. 그랬더니 왜? 그랬더니 서로 사정을 했대. 폭죽을 터뜨렸대. 폭죽을 터뜨렸는데 계속 한 번 더 하자고 계속 계속 쪼르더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막 계속 이렇게 부탁을 하더래. 그리고 막 다 끝났는데도 더 때려달라고 때려주면 안 되냐고 자꾸 못 나가게 막아갖고 때려줘야 나갈 수 있게끔 막 문을 막았다라는 거야. 그 남자 손님이 문을 이렇게 막고 저를 더 때려주세요. 저를 더 때려주세요. 막 이랬다라는 거야. 그래갖고 그 누나가 벨트를 존나 싸대기로 때리고 막 존나 때렸대. 막 존나 막 이렇게 존나 때렸대. 막 진짜 벨트로 멍들 때까지 때렸대. 그랬더니 이제 이제 됐어 이러니까 이제 됐다면서 이제 감사하다면서 그러고 이제 끝났지. 그래서 갔다 오니까 누나가 벨트 주더라. 근데 벨트가 망가져 있었어. 음. 일부러 맞으려고 그런 거였다니까.